샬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믿음으로 정확하게 바라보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말씀 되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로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그 중에 한 사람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우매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요한복음 11장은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야기가 되어지는데요. 이 이야기에서 아주 중요한 포커스는 물론 나사로에게 있지만 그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과정 가운데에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는가, 그 이유에 대한 포커스에 우리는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만 됩니다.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나사로를 누가 어떻게 살려내시는가? 나사로에게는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가족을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특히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던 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와 또한 그의 사랑하는 오라비 또한 마르다를 너무 사랑하셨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었던 오라버니가 바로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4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전에 맹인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게 된 거죠. 나사로가 병이 든 것, 그리고 맹인이 앞을 보지 못하였는데 이것은 어떤 죄 때문이 아니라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틀을 그곳에서 더 유하시다가 4일 만에 죽어있는 나사로가 있는 곳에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먼저 그들의 형제인 마르다를 만나게 된 거죠. 마르다는 이미 나흘, 곧 4일이 지났기 때문에 나사로가 완전히 죽었다고 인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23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놀라운 것은 마르다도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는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다라는 거죠. 그녀에게는 부활 신앙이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 부활에 대한 아주 유명한 말씀을 선포하시죠. 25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때에 마리아를 데려오라 이렇게 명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 역시 마르다와 같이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기에 죽었다 이렇게 그는 생각하고 말했습니다. 그녀 역시 죽음이라는 문제에 집중하게 된 것이죠. 또한 그들 가운데 있었던 유대인들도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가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더냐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역시 죽음이라는 문제에 집중하게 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제 사람들에게 나사로가 죽어있는 무덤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고 이렇게 선포하시게 됩니다. 41절을 보세요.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하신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렇게 행해만 되는 이유, 기적을 행하신 이유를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이제 43절에 선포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그때 죽은 나사로가 얼굴에 수건이 쌓인 채로 걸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좀 이상한 장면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바로 나사로에게 가시지 않으셨는가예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예수님은 일부러 그 계셨던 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11절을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일부러 이틀을 지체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이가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데 이틀을 더 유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나사로를 만난 시각은 나사로가 죽은 지 17절을 보면 나흘 사흘이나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왜 바로 가시지 않고 이렇게나 늦게 지체하셨을까요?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은 언제까지일까요? 우리의 믿음의 인내력은 그래도 내가 생각한 희망이 아직 있을 때, 사람의 생각으로 이 정도면 그래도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앞에 나사로가 죽은 지 무려 4일 만에 나타나신 거죠. 이미 예수님은 며칠 전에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이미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들었으면서도 외면하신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힌트는요, 4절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죽은 자를 한번 내가 살려볼게 라는 일종의 쇼를 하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 전승에 따르면요, 사람이 죽으면 3일 동안 영혼이 시체를 맴돌다가 다시 이 죽은 시체에 들어가려 한다. 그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즉 죽은 지 3일까지는 아직 다시 살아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희망을 그들이 가졌다라는 거죠. 하지만 4일째가 되면 완전히 죽었다고 그들은 인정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4일을 지체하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은 유대 사람들이 완전히 죽었다고 인정하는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고집, 잘못된 신념을 완전히 뒤집으시기 위해서, 즉 이렇게 죽은 자를 살려낼 수 있는 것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보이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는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드러날 때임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속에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드러내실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인내의 충만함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